지멋대로 이게 끊어져 가지고 그 이유를 모르겠는데 어쨌든 마무리를 좀 그냥 할게요. 자, 영접하는 자, 믿는 자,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자, 이런 부분을 일일이 다 지금 원어로 보려고 하는 게 아니고 지금은 큰 흐름에서 어, 요한복음의 특히 어, 요한의 증거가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할 때에 음, 먼저 계신 분이라고 증거하고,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에서 제일 중요한 표현이 사 절에 그 안에만 생명이 있다 이 표현하고, 그거를 십사 절에서 다르게 표현하니까 독생자라고 표현했단 말이에요. 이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 그러니까 한문이 홀로 독자의 생명생자, 영어는 어, 이 단지 외아들이라고 우리가 이걸 번역을 해버리면은, 어? 물론 어, 우리가 외아들을 한문식으로 할 때 독생자라고 표현을 이렇게 해온 게 있, 있, 있지만 이 성경에서 말하려고 할 때는 외아들을 표현하려는 게 아니라, 어? 어. 자, 이 원어가 홀로 독자가 원어가 모노예요. 그리고 이 생자라고 된 게 겐이에요. 그럼 모노겐을 한문으로 이렇게 표현해 냈는데, 어, 원어가 의도하는 거는 홀로, 홀로 생명이시다 이 개념을 담은 거지 외아들을 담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원어가. 그러면 그거를 한문으로 이렇게, 어, 음, 그나마도 이렇게 한문으로 했듯이 영어 쪽에서는 그거를 어, 홀로 독자라는 모노를 어, only라고 했어요. Only. 그 다음에는 only and one 이랬는데 그 only나 one이나 어, 하나라는 오직 하나라는 것만 강조했지 생명이라는 것이 거기에 어, 번역에 반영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모노 모노겐 그러면 겐이 생명이라고 해요. 겐이. 응? 그러니까 홀로 생명이라는 문맥이, 그러니까 원어만 한다고만 되는 건 아니에요. 문맥이 중요합니다. 음? 그 안에만 생명이 있다를 문맥이 받아줘 가지고 아 그거를 모노 어? 그 안에만 생명이 있다. 그거를 모노겐이라고 한 거다 이거죠. 사 절에서 그 안에만 생명이 있다. 여기 자, 생명을 어, 조에라고 했어요. 조에. 어? 어. 어, 그러니까 어, 안이 영어로도 이게 in 그러는데 어, 아우터, 어? 그 그분 안에, 어? 그분 안에 생명이 있다. 어. 그러니까 요한복음의 의도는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이 말씀으로 모든 게 지어졌는데 이 말씀 안에만 생명이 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말씀 안에만 생명이 있다. 어? 말씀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말씀, 태초부터 태초에 있는 말, 태초부터 계시던 이 말, 말씀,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이 말씀 하나 함께 계신 이 말씀은 하나님. 이 말씀으로 그가 말씀 하나님으로, 말씀 하나님 태초 하나님께 계신 이 말씀 하나님으로 다 지어졌고, 이 말씀 하나님 없이 된 것이 없고 다 지어졌고 말씀 하나님 안에 생명이 있다. 요한복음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모든 얘기가 말씀 안에만 생명이 있다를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일 장부터 십일 장 얘기가 일곱 가지 표적을 통해서든지, 어? 그 일곱 가지 표적만 해봐 물이 포도주 되는 것도 그렇고, 두 번째 표적 사 장에서 신, 신하의 아들을 말씀하는 그때 어, 나왔다. 말씀하는 그때 나왔다. 어? 두 번째 표적이잖아요. 베데스다도 어? 잘 들고 어? 내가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 이렇게 해가지고는 넣어줄 사람이 없어 그럴 때 말씀으로 넣어줘 버리잖아요. 그래서 믿는 자는 사망에서 옮겼다. 그러니까 말씀하시니까 삼십팔 년 된 중풍병자가 일어나고, 세 번째, 네 번째에서는 그 오병이어 사건이잖아요. 육 장에서. 어? 그리고 물 위를 걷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그 인자의 살과 피를 먹지 않으면 생명이 없다. 그러니까 말씀 안에 그 내가 주려고 한 떡은 내 살이다. 말씀 안에 생명이 있다를 계속 얘기하는 게 그 표적이고, 표적과 관련해서 말씀하시는 것도 계속 말씀 안에 생명이 있다 해요. 어? 그러면 어, 여섯 번째 표적이 일곱 가지 표적인데 구 장이잖아요. 소경 눈뜨게 하는 거. 어? 죽어서 뭐 냄새가 나는데도 나사렛에 나오라니까 말씀하시니까 나오, 살아나잖아요. 어? 또 소경 눈 뜨는 거 구 장에서 어? 그 말씀 어, 그 가서 씻으라 그래가지고 어, 실로암 가서 씻으니까 실로암이란 말이 보냄을 받았다는 건데 예수님이 그를 실로암으로 보냈다는 것의 의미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고 그 실로암 그 예루살렘 안에 있는 그거는 그냥 못이에요. 샘이 아니고 바깥에서 기혼샘에서 히스기야 때 끌어들인 거라고요. 바깥에 샘이 있고 성 안에는 샘이 없었기 때문에 그 바깥에서부터 이게 어, 보냄을 받아서 이, 여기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 땅에는 생명이 없고 위로부터 응? 아버지가 보내셔서 이게 그런 개념을 담은 거예요. 실로암이라는 의미가 보냄을 받았다. 응? 음. 실로암이라는 단어가 히브리 이름이죠. 히브리 이름 샬라흐라는 단어가 이게 보낸다는 거거든요. 응? 응. 자, 어쨌든 말씀 안에 생명이 있다를 어, 이제 안 놓치고 가는데 그 말씀 안에 있는 그 생명을 독생자라고 표현했고 독생하신 하나님이라고 표현했단 말이에요. 십팔 절에서 어? 여기 본 사람이 없는데 품속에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줬다. 어? 그렇게 해서 우리가 어, 이제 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의 증거는 첫째는 어, 빛에 대해서 증거해서 믿게 한다고 그랬고, 뭐라고 증거하냐면은 내 뒤에 오셨지만 먼저 계신 분, 태초에 계신 분, 어? 그리고 어, 이제 세 번째로 증거할 때 사람들이 음, 여기 보면은 누구냐 그러죠. 그럴 때 어, 그리스도냐 아니다, 엘리야냐 아니다, 그 선지자냐, 이 메시아를 표현하는 거거든요. 어? 신명기에서 그 선지자 어? 어. 아니다. 그럼 네가 네 입으로 말해. 너 이, 그럼 이사야 글을 가지고 난 소리다. 어? 그 빛을 증거하는 소리라는 거잖아요. 어? 그러면 넌 그리스도도 엘리야도 선지자도 아닌 게 왜 세례를 주냐? 그러니까 어? 내 세례, 내 뒤에 난 내 뒤에 오는 어? 한 사람, 어? 난 감당치 못할 그 어, 사람을 나타내려고, 뒤에 가면 그분을 나타내기 위해서 자기가 세례를 주는 거라는 거죠. 그러면 요한의 세례는 어, 홍해바다에 다 죽을 수밖에 없, 없, 없는 것들인데도 어? 그 통과할 수 있게 예, 되어진 것이 예수 피에 의해서 통과한 거란 말이에요. 죽음이 넘어간 거래요. 노아 방주에 탔기 때문에 그 쓸려나가지 않았던 거예요. 그럼 다 죽을 것들이라고 율법의 십계명의 그 기능이 너희는 다 죽을 것들이다. 은혜가 아니면 살 수가 없는 것들이라고 신약에 등장했지만 음? 개념은 물에다 쳐놓고 빼주는 분은 저분이다고 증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이 나오는 거예요. 세상 세례를 주는 게 나오는 거거든요. 까망비가 세상 죄를 지고 하는 어린 양, 저분이 빼주는 분이다. 어? 어. 유월절 어린 양, 대속죄일의 어린 양, 뭐 이게 다 자, 먼저 계신 분이라고 내가 말했잖아. 바로 그분이야. 이러면서 빨강 엘에서 그 다음에 엠에서 나도 몰랐어. 근데 나한테 세례 주러 간 분이 어, 나는 그분을 나타내려고 어, 세례 주는 건데 나한테 세례 주라고 하신 분이 성령이 누구에서 머무르면은 음, 음, 그분이 예, 바로 성령으로 세례 주는 분이다. 그러면 이게 오순절을 표현한 거란 말이에요. 오순절을. 세상 죄를 지는 어린 양을 보라 그러면 유월절이고. 어? 음. 자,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사역에 들어왔을 때도 다시 증거를 함으로 여기 이튿날이라고 그러잖아요. 이튿날. 그러면 어떤 증거가 되어지고 나서 이튿날이란 말이에요. 그 제자들이 요한을 세례받고 요한을 따르다가 요한의 증거를 통해서 예수님을 따르게 되는, 두 제자가 예수를 따르면서 음, 어, 예수님 무엇을 구하냐? 어디 계십니까? 이거는 예수님과 함께 함께 하겠다는 거예요. 함께 하겠다. 어? 어. 그래서 그 안드레가 베드로를 찾아가서 메시아 만났다 그래가지고 음, 이 두 제자 중에 하나가 안드레란 말이에요. 어? 베드로가 왔고 그때 이름을 게바라고 하리라. 어, 이렇게 어. 자, 또 이튿날이에요. 그럼 이제 빌립을 만나서 그러면 두 제자 중에서 안드레가 베드로를 데려왔으면 셋이 됐죠. 근데 예수님이 빌립을 불러서 빌립이 나다나엘을 또 데리고 오게 되잖아요. 그래서 다섯이라고 해요. 다섯. 어? 맨 처음에는 요한을 따랐던 둘이, 둘이 예수님을 따르게 되는데, 어?
베드로를 데려와서 셋이 됐고, 예수님이 빌립을 부르고 빌립이 나다나엘을 데려와서 다섯이 됐다고요. 이 다섯을 데리고 그 가나의 포도 잔치를 하게 되는데, 어, 이 일 장의 끝에서 나다나엘에게 하신 말씀에 제일 중요한 개념이 있단 말이에요. 어? 어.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부르기 전에, 빌립이 부르기 전에 있을 때 봤다. 이래서 나다나엘이 그냥 여기서 무슨 나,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그럴 때 빌립이 기록된 분을 우리가 만났다. 그러니까 무슨 나사렛 선한 것이 있을 수 있느냐, 어, 와봐라. 그래가지고 예수님께 오는데 예수님이 어, 저 참 이스라엘 사람 그 속에 간사한 것 없다. 그러니까 그 속을 말하니까 어떻게 내 속을 아세요? 그러니까 네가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부터 내가 무화과 나무인 걸 봤다. 그러면 그 무화과 나무에서 기도하거나 성경 읽거나 이렇게 하는 그 어, 그늘진 곳인데 무화과 나무 아래서 어? 크게 그늘졌으면 거기서 어? 어, 강론도 하고 그러는 자리라고 소소하게. 어? 근데 어쨌든 네가 기도할 때 그 기도를 들었던 내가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게 깨지는 거거든 이렇게. 어? 어. 지나가다 봤다를 말한 게 아니라고요. 근데 이제 이 말이 중요하단 말이에요. 더 큰 일을 보리라 그러면서 하늘이 열리는 걸, 하늘이 열리고 인자, 인자가 이게 오락내리락 간다는 이 표현이 창세기 야곱의 그 본 사닥다리 그 개념을 끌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야곱의 보았던 그 사닥다리라고 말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거를 던짐으로, 이 개념을 던짐으로 내가 길이고 진리고 이 십자가의 의미를 여기다 담았단 말이에요. 예수님 죽고 살아난 그 사건을 인해서 우리가 그 이름을, 살아났다는 그 이름으로 회개하게 되고 그 이름으로 기도하게 되고 이런 십자가 사건을 여기다 담았다고요. 그 물이 포도주 되는 사건에서도 우린 초점을 자꾸 뭐 순종을 했다느니 뭐 별 쓸데없는 소리를 자꾸 한, 예수님이 말하는 때가 계속 나오거든요. 요한복음에서. 음? 어, 칠 장에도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할 거냐? 어? 어, 너희 때는 항상 준비됐다. 내 때가 이기도 어, 모친 말에게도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 근데 모친은 알잖아요. 예수님이 태어날 때부터 메시아라는 걸 알잖아요. 제자들도 요한의 증거도 있고 제자들도 이제 따르고 있고, 이 포도주가 어, 또 떨어졌는데 음, 이제 메시아인 걸 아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어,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고 이렇게 어, 말씀하시고, 어, 마리아는 또 무슨 말씀하는지 그대로 하라고 이렇게 또 어, 예수님이 거절한 것 같은 표현인데 그냥 아니 무슨 말씀하시는지 그대로 하면 돼. 그 말씀을 하시든지 그냥 해라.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기적을 했다. 이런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걸 가지고 로마 교회가 어? 예수님 이 예수님보다도 마리아에게 기도하는 게 훨씬 우리를 더 어, 긍휼히 여기는 게 마리아라는 식으로 막 이거 이 본문을 가지고 그따위로 어? 그 지금도 어, 예수님은 어, 안 들어주는 것도 마리아에게 하면은 모친을 봐서 어? 어, 모친이 야 또 그러냐 이렇게 한다는 식으로 가르친다니까요. 그 어린이 때 유치원 어, 그렇게 교육하는 거 지금도 그렇게 가르쳐요. 음? 아주 그 어려서부터만 아니라 아주 대놓고 어른들한테도 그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로마 교회 신자들을 마리아의 군, 군대라고 그래요. 마리아의 군대라고. 참 말도 안 되는 거죠. 자, 거기 초점이 있는 게 아니로 여기에 초점이 있다고. 여기. 그 영광을 나타내셨다. 이 초원 표적으로 물이 포도주 되는 십자가 사건의 의미를 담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 생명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계속 십자가의 의미를 얘기를 어, 하고 있는데 어, 이 성전을 헐라 사흘에 일으킨다는 것도 십자가의 의미를, 유월절이 십자가잖아요. 유월절이 바로 어, 성만찬하고 연결되고 십자가잖아요. 십자가. 어? 어. 거기서 부활하는 것이 초실절이고. 어? 그러니까 계속 십자가의 개념을 담고 얘기를 하는데 니고데모한테도. 어? 그리고 이제 유대로 장소가 바뀌어가지고 사마리아 어, 지금 사 장의 장소가 이제 사마리아가 중간에 있거든요. 유대를 통과해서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갈릴리로 이제 다시 원래 갈릴리에서 떠났잖아요. 어?
자, 사 장의 사마리아 여자에게 하는 말에서도 제일 중요한 표현이 내가 생수 주는, 내가 주는, 내, 내가 누군지를 네가 알았다면은 네가 나한테 오히려 생수를 구했을 거다. 그러니까 뭐 더 좋은 물을 준다면 야곱보다 크냐. 그러니까 야곱이 주는 물을 목말랐지만 내가 주는 물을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돼버린다. 그러니까 이 여자가 어, 이게 뭔 가, 감을 못 잡고 단지 그냥 좋은 물, 그런 물 솟아나는 샘물인다니까 뭐 어, 그런 물 한번 줘보세요. 물 길러주나 좋겠네. 이럴 때 남편 불러오라. 남편 없습니다. 남편 다섯 있었는데 어, 어, 지금 있는 남편도 네 남편이 아니고. 그러니까 이 개념을 가지고 이 사마리아 여자가 어, 진짜로 남편이 다섯이 있었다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다. 이러면 안 돼요. 어? 그 어, 북왕국 그 사마리아 그 거기가 그렇게 많은 그 어? 어, 우상들이 있다는 둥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 여자가 진짜 남편이 다섯이 있었다는 얘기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예수님이 그 남편 다섯 있어도 계속 어, 이 물 먹고도 목말라서 다시 계속 오는 거하고 연결시켜 가지고 내가 주는 물, 그러니까 내가 네 남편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생수 주는 네 남편이다 이 말을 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선지자시네요. 이럴 때 예배 어디서 드려야 돼요? 그리심산이에요? 예루살렘이에요? 이럴 때도 어? 이산도 예루살렘도. 그러니까 이거를 오늘날, 오늘날도 유대인들이 이런 본문을 이해를 한다 그러면 그 예루살렘 그 성전 자리에 목을 이천 년 전에 이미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음?